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1991년 출판된 대륙의 딸입니다. 대륙의 딸은 제목만으로는 마치 무협소설 같지만 중국의 20세기 근현대사를 기록한 책입니다. 우리나라에서는 2006년 까치글방에서 출판됐습니다. 대륙의 딸의 저자 장융은 중국이 1949년에 중국 인민공화국으로 출범한 이래 비당원 최초 여성 자격으로 외국 유학생이 되었습니다. 그녀는 1978년에 영국으로 유학을 떠났고 1982년에 공산국가의 중국인 출신으로 영국의 대학교에서 최초로 언어학 박사 학위를 받게 된 인물입니다. 그녀가 쓴 대륙의 딸은 300페이지가 넘는 상하의 두 권의 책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1994년에는 마오쩌뚱과 공산당의 부정적인 이미지를 보여준다는 이유로 중국 내에서 출판 금지를 당하기도 했습니다. 대륙의 딸은 1992년 청나라가 멸망하고 군벌들이 득세한 시대에 정실 부인이 되지 못하고 첩이 되었던 외할머니의 이야기부터 중일 전쟁을 겪으며 국민당과 공산당의 대립 속에서 한쪽의 이념을 쫓아 살아야 했던 어머니의 이야기, 그리고 마오쩌뚱 시대의 대약진 운동과 문화혁명을 직접 경험하며 자란 저자의 이야기가 고스란히 담겨 있습니다. 이 책은 저자 개인과 그녀의 가족사를 얘기하고 있지만 한편으로는 개인의 얘기를 넘어서 3대에 걸친 중국 여성들의 거친 삶과 피비린내 진동하는 중국의 20세기 근현대사를 뼈아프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녀의 책 사이사이에는 전쟁과 혁명의 시대를 살아야 했던 사람들의 이야기가 잔혹하게 들려옵니다. 책에는 자신의 신념을 위해 싸우고도 끝내 신념을 이루지 못하는 사람들과 젊음을 맹목적인 군중의 광기와 증오심으로 채우는 청년들, 그리고 인간에 대한 적개심으로 희생양을 찾아 고문하고 때려 죽이는 잔인한 실상들이 세세히 기록되어 있습니다. 역사적으로 보면 1894년부터 1905년 사이에 일본과 러시아가 만주평원에서 전쟁을 합니다. 1911년에는 신해혁명이 발발하게 되고 이듬해 1912년 2월에 실권을 장악한 군벌 위안스카이에 의해 청왕조의 마지막 황제 푸이가 6살로 퇴위하게 됩니다. 신해혁명으로 청나라가 몰락하게 되자 중국은 사회 질서를 개혁하려는 움직임이 강하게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이때 중국은 왕조시대에서 군벌시대로 넘어가며 여러 각지에서 군사력으로 무장한 군벌 세력들이 생겨나기 시작합니다. 이때 군벌은 여러 계파로 나뉘며 치열한 내전을 치르게 됩니다. 군벌의 시대, 중국 여인들의 삶은 어땠을까요?
저자의 외할머니를 통해 여성들의 삶을 엿볼 수 있습니다. 중국에서는 새치 황금나리꽃이라는 의미를 지닌 전족이 있었습니다. 새치 황금나리꽃은 미풍에 흔들리는 연약한 어린 버드나무가지처럼 걷는다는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전족의 풍습은 10세기 초부터 시작되었습니다. 한 황실의 첩이 시작한 계기로 대략 1000년 정도 지속되었다고 하는데, 전족은 남성들의 성적 만족을 위해 여성들의 발을 작게 만드는 것으로 당시 중국 남성들은 여성의 뒤뚱거리는 모습을 관능적이라고 생각했고 여성의 전족을 만지는 것으로 흥분했다고 합니다. 지금 보면 매우 끔찍한 풍습이지만 그때 당시 중국에서는 여성이 미인인지 아닌지를 전족이냐 아니냐로 판가름했다고 합니다. 저자의 외할머니 역시 전족으로 어릴 때부터 발을 돌로 내리쳐 짓이기고 하루 종일 천으로 묶어놓은 탓에 살이 썩어 들어가는 고통을 느껴야 했습니다. 발이 작아진 그녀는 평생을 제대로 맘 편히 걷지 못한 채 살아야 했습니다. 전족은 남성의 권력이 막강했던 시대에 그들의 소유물로 살아가야 했던 중국 여성들의 고난이 엿보이는 대목입니다. 1919년에는 민족운동이 활발해지던 시기였습니다. 1921년 상해에서 공산당이 창당되고 이후 국민당과 공산당의 이념 대립은 1927년부터 1950년까지 이어졌습니다. 1924년 각 지역의 군벌과 열강 세력을 몰아내기 위해 국민당과 공산당은 제1차 국공합작을 전개하게 됩니다. 그러나 1927년 국민당 내부에 공산당 세력이 커지는 것을 염려한 장제스가 공산당 탄압을 시작하게 되면서 국공합작은 깨지게 됩니다. 국민당은 이때 대대적인 공산당 토벌에 나서게 됩니다. 이때 국민당은 일본은 피부병이지만 공산당은 심장병이다 란 말을 남깁니다. 1931년에는 만주사변을 시작으로 일본 제국의 침략이 본격적으로 시작됩니다. 국민당은 일본의 침략으로 인해 중국 공산당을 토벌하는데 차질을 빚게 되고 이후 중국은 1937년부터 1945년까지 중일전쟁에 휘말리게 됩니다. 중일전쟁은 동아시아에서 제2차 세계대전이 일어나게 된 도화선이 된 전쟁으로 1937년에는 중국의 수도 난징이 일본군에 함락됩니다. 1945년에는 소련군이 중국 북동부로 들어오고 장제스의 국민당은 이때 미국과 소련에게 하나의 정부로 인정받게 되며 세력을 키우게 됩니다. 그러나 시간이 갈수록 국민당은 부패하게 되고 치열한 전투 끝에 1949년 국민당을 대만으로 몰아내고 공산당이 정권을 장악하게 됩니다.
1949년 10월 베이징에서 공산당은 중화인민공화국 수립을 선포합니다. 중일전쟁과 국공내전 속에서 저자의 어머니도 성장하며 중국 사회의 문제점을 인식하게 됩니다. 중국은 그때까지 야만적인 구시대적 관습을 그대로 가지고 있었고 국민당은 부패해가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사회의 불의를 느끼게 되고 시대의 변화를 요구하는 공산당 이념을 따르며 자발적으로 공산당에 가담하게 됩니다. 저자의 어머니는 1949년 공산당원 남편을 만나 결혼하고 본인도 공산당원이 되기 위해 애를 쓰지만 공산당의 원칙만 고수하는 남편과 현실과 이념 사이에서 공산주의 자체에 회의감을 느끼게 됩니다. 초기 공산당은 여성동맹을 통해 여성의 권리를 증진시키고 구시대적 관습을 타파하며 이상이 현실로 실현돼 가는가 했지만 이후 많은 공산주의적 이상이 권력을 가진 개개인들의 입맛에 맞게 변질되어가는 모습을 보여주게 됩니다. 1942년 마오쩌뚱은 정풍운동을 통해 지식인들에게 예난에서 처리되는 일들을 비판할 수 있는 자유를 주었지만 그것은 곧 마녀사냥으로 변질됩니다. 1956년 100가지 꽃들을 피게 하라는 백화정책은 사실 지식인들을 꼬여낼 목적으로 만든 정책으로 뱀 소굴로부터 뱀들을 유인해내듯 많은 지식인들을 꼬여내 희생양으로 만든 정책이었습니다. 1958년 마오쩌둥은 소련이 차지하고 있는 사회주의 지도국 자리를 중국이 차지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하며 중국 경제를 농업사회에서 산업사회로 변화시키기 위해 대약진 운동을 펼치지만 1962년까지 치명적인 기근이 발생해 많은 인민들이 굶주림으로 사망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는 1966년 문화대혁명을 통해 또다시 수많은 사람들을 박해하고 그 시기 수십, 수백만 명의 사망자가 발생하게 됩니다. 문화혁명은 마오쩌둥의 권력에 대한 욕망 때문에 일어났다고도 볼 수 있지만 근본적으로는 그가 취한 사회주의 노선이 레닌보다 스탈린주의에 가까웠기 때문이라고 봅니다. 1953년 3월 소련을 30년간 통치한 스탈린이 사망하게 됩니다. 스탈린 사후 2년 뒤 흐루시초프가 권력을 잡게 되고 그는 1956년 소련 공산당 20차 전당대회에서 스탈린의 강압주의를 비판하며 스탈린을 격하하게 되는데 서방 세력과의 평화체제를 이루려는 그의 정책이 폴란드, 헝가리 등 동유럽 국가의 자유화 바람을 일으키는 것을 보며 마오쩌둥은 주변 국가들의 갑작스런 변화에 중국의 공산주의가 무너질 수 있다는 위협감을 느끼게 됩니다. 마오쩌둥은 이러한 흐루시초프의 탈스탈린주의를 수정주의라 비판하며 소련을 대신해 중국이 이제 공산주의의 중심이 되어야 한다는 생각을 갖게 됩니다.
그로 인해 1965년 문화혁명이 시작됩니다. 문화혁명은 수많은 중국의 옛 고분, 성상, 구사상, 구풍습 등을 파괴해갑니다. 오랜 문화재가 파손되고 많은 서적들이 불탔으며 젊은 청년들은 홍위병을 조직해 계급의 적이라는 명칭하에 수많은 사람들을 잔인하게 고문하고 폭행하게 됩니다. 사람들은 개인의 해묵을 감정을 홍위병을 이용해 해결했고 이때 많은 지식인들과 예술인들이 억울하게 죽임을 당하게 됩니다. 저자는 이 시기 원치 않은 홍위병 활동을 해야 했고 저자의 가족들은 문화혁명의 폭력에서 비껴갈 수 없었습니다. 아버지는 모진 고문으로 정신 이상이 되지만 가족들은 강한 정신력으로 이 상황들을 견뎌나가게 됩니다. 1976년에 문화혁명이 종료가 됩니다. 문화혁명은 계급의 적, 부르주아적이라는 말로 공산당의 이념과는 상관없이 개개인들의 캐캐 묵은 감정과 원한이 섞여 무고한 사람들을 공격하고 죽음에 이르게 했습니다. 공평하고 평등하다는 이념 아래 자기들만이 공평하고 자신들만이 옳다는 이데올로기들이 곳곳에서 작동하며 사람들은 이성이 아닌 당파적인 감정에 몰입되어 맹목적인 정열과 헌신을 쏟아붓게 됩니다. 그로 인해 중국의 문화혁명은 역사적으로 끔찍한 기억으로 남게 됩니다. 이후 저자는 많은 시련 끝에 유학길에 오르고 중국을 벗어난 상태에서 중국의 이야기를 기록합니다. 마오쩌뚱의 사망과 함께 중국 사회도 많은 변화가 있었지만 여전히 마오주의는 살아있습니다. 역사는 미래를 볼 수 있는 거울이라고 합니다. 과거의 역사를 왜곡하지 않고 과오를 인정할 때 미래도 긍정적인 방향으로 흘러가지 않을까 합니다. 중국은 현재까지 일당 독재 체제를 유지하고 있지만 앞으로 역사가 현재의 중국을 또 어떻게 평가하고 이야기할지 궁금해집니다. 현재의 중국이 어디쯤 와 있는지, 앞으로 어떻게 변화되어 갈 것인지 조금이나마 이해하고 싶다면 20세기 근현대사를 세세히 기록하고 있는 대륙의 딸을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